광훈 씨는 매일 가방에 교통카드, 핸드폰, 물, 그리고 마스크는 놓고 왔다. 다시 집으로 가야겠다. 지금처럼 바이러스가 유행일 땐 실내뿐만 아니라 야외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 이렇게 마스크까지 항상 가지고 다닌다. 핸드폰을 켜고 타고 갈 버스 번호와 시간을 확인하는 광훈 씨. 버스가 곧 도착하는 것 같다. 어, 광훈 씨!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지금은 빨간불이라서 건너면 안 돼요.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노란 안전선 안에서 기다려야 해요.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초록불일 때는 왼쪽, 오른쪽에 차가 오는지 확인하고 건너야 해요.
다음 신호에 건너세요.
횡단보도에서는 뛰지 말고 걸어가야 해요. 버스를 타기 전 교통카드를 꺼낸 광훈 씨.
교통카드를 찍고 버스에 탄다. 내릴 정류장을 확인한 후 교통카드를 준비하는 광훈씨. 하차벨을 누른 후 내릴 때에도 교통카드를 찍는다. 버스에서 내려 정류장에서부터 걸어오는 광훈씨. 복지관에 도착했다. 광훈씨, 오늘 하루 잘 지내봐요.